야. 아이고, 여긴 따뜻하네. 봄이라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난로를 철거하려고 했는데 어제부터 갑자기 추워졌어요. 그래서 추워진 김에 난로 철거하기 전에 돼지고기 한번 구워 먹으려고, 예, 동네 분들 오셔서 구워 먹는 거 그냥 보기만 하고 고기 사다 주기만 했는데, 아버지 갤러리입니다. <laughs> 이거 이게 좀 뭘 보고 그리신 건지 조금 이상하죠? 이쪽, 이쪽 거 보면 이게 호랑이라고 그리셨는데 여기는 개고 여기는 호랑이. <laughs> 난 이게 제일 보기 좋아요. 약간 해악이 있어. 그동안 뭐 도구들을 많이 모으셨어요. 예. 뭐, 뭘 그리시는 건지. 왜 이렇게 잔뜩 가져왔대?
아유, 덩어리를 한 덩어리요.
한 덩어리?
예.
아, 고기 너무 많은데? 비계가 많은데? 아니, 그거 떼지 마.
아유, 띠.
손 조심하세요. 아니, 안 떼도 돼요, 어머니. 안 해도 고기잖아. 안 떼지 마, 떼지 마. 잘라내야 돼?
응?
잘라내야 돼? 아, 흠집을 내는 거요?
응. 왜 안 나와? 응.
맥혔나 보지.
맛소금을 할까, 왕소금을 할까?
맛소금이 맛있지. 아버지는 이거, 뭐야, 호일이 너무 즉, 작다고 그러대.
이거?
응. 여기 이쪽은 기름 없어. 안 뚫어도 돼?
예.
너무 센 불로 하면 탈걸. 요정 좀 열어놔야지. 난 저쪽에서 상추 조금 봐가지고 안 사갖고 그냥 왔는데. 아, 이거면 되겠다, 이거. 여기 조금 있네. 요거면 충분하지. 아이고, 여긴 따뜻하네.
아이고, 눈 왔지, 저기 청양도.
됐어, 어머니. 일로 와봐. 아이고, 아이고. 알았어, 알았어. 야, 조금 이따 너 쫄뚝이랑 화해하자. 그만해, 그만, 그만, 그만. 알았어, 알았어. 이 길로 나가면 너는 완전히, 아, 가만있어 봐. 저 안으로 들어가자. 일로 와. 이리 와. 아, 진짜 왜 이렇게 공정 맞아. 너 여기 들어갔다 하면 넌 큰일 난다. 어? 야, 너무 활발하다고. 엄니, 강아지가 옆에 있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막 걸어요.
아이고, 나와서 뺑, 길 돌려. 해피야? 즐거워? 즐거워?
아이, 그만 핥어. 그만, 그만, 그만. 이에다 하면 안 구워질걸. 아, 속이, 속은 맛있게 뭐 생겼네. 이쪽, 이쪽이 따뜻해.
쟤, 저런, 안, 몰라? 혼내, 저거.
뭐, 뭐 훔쳐먹으러 옮겨?
응.
야, 일로 와봐. 얘가 새끼지?
응.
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일로 와. 용기를 내봐. 일로 와봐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걔 쩔뚝거리는 애 없어.
왜?
어디 갔어?
어제 사람이 없으니까 딴 데 가고 아침 와서 잡숫고 가셨어, 벌써. 아침이면 출근이야. 근데 어제 또 얼마나 싸웠나. 그, 꺼먹, 먼저 내가 키려고 하던 그 고양이가 와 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내가 저기 얼마나 또 싸우고 지랄했으면 맨 거기 털이 빠지고 그랬어. 그랬더니.
밥 달라고 야옹야옹 하다 도망가더라고 내가. 쩔뚝발이한테 왜 이렇게 심하게 지랄이요. 그게 아주 범접을 못하게 물어 뜯어가지고 그 쩔뚝발이가 개를.
응.
그러더니 그게 큰겨. 그게 순놈이요. 그러니까.
응.
그게 개는 막 범접만 했다는 막 여기 그 쩔뚝발이가 확 올라와서 막 뜯고 지랄하더니 이제 지는겨.
다리도 하나 없고.
이 또랑이 막 수습에 해가지고 얼마나 흙위로 범벅하고 그렇게 하고 왔나 몰라. 그 뒤로 무서워서 잘 안 가고 여기만 우리 집만 있어. 잘 또 와. 그래서 냄새 안 나는데.
지금 나는데요? 좀 뒤, 뒤집을까? 여기 보글보글 끓네, 여기. 어?
응.
기름이 보글보글 끓어.
그래가지고 기름 고가 팍 빠져가지고.
기름 다 빠질 때까지 해야 되는구나. 아유, 나무 아깝네, 이거. 왜, 아, 왜 이렇게 큰 걸 넣어놨어, 아버지?
많이 줬어?
꺼트려, 이거 굽고서 꺼트려야 되겠다. 아이고야. 아, 뜨거워. 아니, 조금, 조금 타야, 타야 맛있지 않아?
하야.
우와. 이제 수육같이 익었네.
익었어?
네. 좀 더 넣으면 탈 것 같아. 여기는 좀, 이쪽은 좀 탔어.
음, 그게 사려?
응, 잘 잘라지네.
이게 콩이 같은 게
예?
이게 콩이 익어서 그래요.
자, 보자, 이제. 무슨 맛인가 되게 궁금했어.
몰라, 나는 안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.
맛있네.
맛있대야.
축제장 가면 막 돼지 통으로 돌리면서 하는 거 있잖아. 그거보다 낫네.
그게 맛있다고 하더라도 이빨 때문에 한 점을 못 먹어봤는데.
오물오물하고 하고 있다가 그냥 삼켜.
아버지 살찔라면 이런 고기 같은 거는 전혀 살로 안 가고요. 탄수화물, 밥, 라면, 빵 이런 게 다 살로 가요.
라면 잡숫지 안 잡숫어?
라면에 밥을 하나 말아, 말아 드시면 그건 다 살로 가는 거예요. 어머니 이거 살코기 떼고 이런 것만 드셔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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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그만 먹어.
아, 김치 넣어 먹는 게 훨씬 맛있다.
응, 김치 맛있어.
김치가.
계란 한 줄에 이문에 그 계란은 한 줄에 삼만 원이랴.
음.
그런데 그걸 못, 못 줬다고. 하나는, 하나, 그놈 하나 다 굴걸.
해피, 너 왜 이렇게 낑낑대? 어? 일로 와. 일로 와봐.